어, 사명자의 승리 전략이라는 제목으로 함께 말씀을 좀 나누려고 하는데, 어, 우리도 신앙생활을 하다 보면 참 이상한 어, 경험을 할 때가 있습니다. 어, 분명 하나님께서 은혜를 주셔서 마음이 뜨거워지고 또 기도가 살아나고 예배가 회복되고 삶이 어, 새로워지는 것 같은데, 그런데 꼭 그 시점에 방해가 커지고 또 마음이 흔들리고 또 예상치 못한 문제가 생기는 일이 찾아온다는 것입니다. 어, 사실 이런 일을 성경은 단순히 우연으로, 우연으로만 생각하는 것은 아닙니다. 하나님의 일이 완성될수록 영적 전쟁은 더 치열해지고 또 사단은 더 집요하게 공격한다는 것을 보여주는 것이죠. 오늘 느헤미야 육 장은 바로 그런 이야기를 담고 있다고 할 수 있습니다. 성벽은 거의 완성되었고 이제 성문짝만 달면 끝나는 순간이었습니다. 하지만 마지막 그 단계에서 대적들은 멈추지 않았다는 것이죠. 오히려 더 교묘하고 더 집요하게 느헤미야를 흔들고 공동체를 무너뜨리려고 시도했다는 것입니다. 이처럼 대적들은 다양한 방식으로 방해를 했지만 오늘 이 느헤미야는 그 모든 방해들을 물리치고 결국 사역을 완성하게 됩니다. 오늘 느헤미야가 보여준 이 사명자의 승리 전략 세 가지를 함께 살펴보면서 은혜를 나누려고 합니다. 그 첫 번째는 사명을 최우선으로 삼으라는 것입니다. 대적들은 느헤미야를 넘어뜨리기 위해서 유인하려고 했습니다. 그 대적 산발랏과 게셈은 느헤미야를 오노 평지 그쪽으로 불러내어서 제거하려고 했던 것이죠. 이렇게 가장 합리적이고 달콤한 기회를 제시해서 사역의 우선순위를 흔들면서 느헤미야가 섬기고 수고했던 그 사역의 현장에서, 그 자리에서 지금 이탈시키려고 했다는 것입니다. 그런데 느헤미야의 응답은 단호했습니다. 삼 절을 한번 보십시오. 내가 곧 그들에게 사자들을 보내어 이르기를 내가 이제 큰 역사를 하니 내려가지 못하겠노라. 어찌하여 역사를 중지하게 하고 너희에게로 내려가겠느냐. 느헤미야는 성벽 재건이라는 그 사명이 그 인생에서 가장 중요했기 때문에 어떤 제한에도 흔들리지 않았던 것입니다. 우리도 동일합니다. 우리 삶에서 일어나는 영적 전쟁도 이 승, 이 전쟁에서 승리하기 위해선 반드시 이 우선권 싸움에서 지면 안 되는 것이고 이 우선권을 어, 순위를 바꾸어서는 안 된다는 것입니다.
우리의 신앙생활을 멈추도록 하는 모든 유혹 앞에서 하나님께서 맡기신 그 큰 역사를 우리도 최우선적으로 삼을 때 사단의 모든 유인 작전을 이길 수 있다는 말이지요. 예수님께서도 공생애를 시작하실 때 마귀에게 시험을 당했습니다. 마귀는 세상의 권세와 물질적 풍요를 제시하면서 주님의 뜻을 이루는 그 사명의 길에서 벗어나려고 했지요. 그러나 주님은 기록되었으되 라고 말씀하시면서 하나님의 말씀, 그 뜻을 최우선으로 삼아 사단의 그 모든 유혹들을 물리치시면서 승리하셨어요. 따라서 우리도 사명을 최우선으로 붙들 때 주님의 승리를 경험하게 될 줄로 믿습니다. 사명자의 승리 전략 두 번째는 진실한 양심으로 대응하라인 것입니다. 유인이 실패하자 사단은 거짓 소문으로 공격했습니다. 산발랏은 느헤미야가 왕이 되려 한다는 악의적인 소문을 봉하지 않는 편지를 퍼뜨려서 공동체를 교란시키려고 했죠. 이렇게 대적들은 중상모략을 통해서 느헤미야의 힘을 빼고 사역을 중지하려고 만들었습니다. 그런데 느헤미야는 진실한 양심으로 대응했습니다. 팔 절인데요. 네가 말한 바 이런 일은 없는 일이요 네 마음에서 지어낸 것이라. 구 절도 이제 하나님께 의지합니다. 이제 내 손을 힘있게 하옵소서 하였노라. 느헤미야는 소문에 흔들리지 않고 단호히 진실을 밝혔습니다. 그리고 불필요한 논쟁에 자신의 에너지를 쏟지 않았던 것입니다. 대신 하나님께 기도함으로써 자신의 사명을 완수하게 해달라는 그런 기도, 기도를, 그 힘을 구했던 것입니다. 그렇습니다. 자신의 양심에 거리낌이 없고 하나님을 신뢰하고 소문에 반응하지 않으며 맡은 일에 집중하는 것이 대적들의 유언비어에서 이기는 길인 것이죠. 오늘날 우리도 신앙의 길을 걸을 때 억울하게 그렇게 비난이나 왜곡된 말들로 자신들의 마음이, 우리들의 마음이 무너질 때가 있습니다. 진심으로 교회를 섬기고 또 사람을 또 서로 사랑하고 공동체를 사랑했는데 또 여러 가지 일들을 우리가 최선을 다했는데 그럴 때 돌아오는 반응이 다르게, 우리의 생각과 다르게 오해가 생길 때도 있고 그것 때문에 가슴이 아플 때도 있습니다. 상처를 받을 때도 있습니다. 그런데 그럴수록 우리는 느헤미야처럼 진실한 양심으로 반응해야 된다는 것입니다. 억지로 자신을 변명하려 하기보다 하나님 앞에서 떳떳한 삶을 살아가고 있다면 결국 하나님께서 우리의 손을 힘있게 하시고 오히려 그런 상황, 상황을 통해서 사명을 더 이렇게 완성하게 하실 줄로 믿습니다. 그러므로 우리의 중심이 하나님께 향해 있고 그분의 시선 앞에서 부끄럽지 않다면 사람의 말보다 하나님의 음성에 집중하면서 흔들리지 않고 전진할 수 있을 것입니다. 그리고 때가 되면 훗날 우리가 겪고 있는 모든 오해와 그런 비방들의 속에서도 반드시 하나님께서 다 회복시켜 주실 줄로 믿습니다. 사명자의 승리 전략 세 번째는 정체성을 붙들라는 것입니다. 유인도 실패하고 소문도 실패했습니다. 그런데 대적들은 거기서 포기하지 않고 또 한 번의 방위 공작을 펼치는데 바로 두려움을 통한 도피였습니다. 대적들에게서 뇌물을 받은 스마야는 느헤미야에게 대적들을 죽이러 올 것이라며 대적들이 죽이러, 죽이러 올 것이라며 이 제사장만 들어갈 수 있는 외소에 숨어서 생명을 보존하자고 꼬드깁니다. 그들이 반드시 너를 죽일 거라고 하면서 공포심을 계속해서 계속해서 심어주었던 것입니다. 그런데 느헤미야는 이때 자신의 정체성을 분명히 합니다. 십일 절인데요. 내가 이르기를 나 같은 자가 어찌 도망하여 나 같은 몸이면 누가 외소에 들어가서 생명을 보존하겠느냐. 나는 들어가지 않겠노라. 자, 느헤미야는 그 위협 앞에서 도망하거나 타협하지 않았습니다. 오히려 그는 그 순간 자신이 누구인지 그리고 자신이 무엇을 위해 이 자리에 있는지를 분명히 기억했습니다. 그는 이 공사를 맡은 책임자로서 사명자로서 그 정체성을 분명히 했던 것입니다. 그리고 아무나 들어갈 수 없는 그 외소에 들어감으로써 율법을 어길 수 없다는 신앙의 정체성도 지금 분명히 했던 것이죠. 그렇습니다. 대적들은 공포와 두려움을 이용해서 느헤미야를 사역의 자리에서 이탈시키려고 했어요. 그런데 느헤미야는 자기 자리 그리고 율법을 어길 수 없다는 분명한 신앙의 정체성을 굳게 붙들면서 대적들의 그 공격에서 승리했던 것입니다. 우리도 마찬가지입니다. 그리스도 안에서 주어진 그 정체성을 믿음으로 붙든다면 우리도 어떤 위협에서도 흔들리지 않고 우리가 지금 맡고 있는 모든 일들을 다 온전히 감당하게 된다는 것입니다. 우리는 그리스도 안에서 하나님의 자녀이죠. 우리는 세상의 빛과 소금입니다. 그리고 이 시대로 부름받은 사명자들이에요. 각 가정으로, 교회로, 삶의 터전으로 다 각자의 자리로 부름받은 사명자들입니다. 혹시 우리 가정, 우리 교회, 우리 삶의 터전에서 어떤 유혹을 받고 핍박과 또 박해를 받고 계시는지요? 어려움들이 있으신지요? 그런데 어떤 상황에서도 주눅들지 않고 하나님의 은혜를 의지하면서 담대히 자신의 자리를 지키기를 소망합니다. 하나님이 우리와 함께 하시죠. 이 사실을 기억하고 우리 안에서 역사하시는 그리스도의 능력을 믿는다면 어떤 전투 현장에서도 그곳에서 승리하게 될 줄로 믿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느헤미야가 유혹과 비방과 또 속임이라는 세 가지 공격들을 이기고 성벽을 완공하게 됩니다.
오늘도 우리도 이 말씀을 기억하면서 함께 승리할 수 있길 소망합니다. 사명을 최우선으로 삼고 또 주의 소리에 굴하지 않고 진실한 양심으로 떳떳하게 하나님 앞에 의지하면서 하나님 제 손을 힘있게 하옵소서라는 기도를 통해서 승리할 수 있길 바라고, 또 그리스도인이라는 정체성을 붙들 때 우리는 우리 모든 사단의 모든 공격에서도 이기게 될 줄로 믿습니다. 이 새벽 주님께 이 힘을 구하고 말씀 위에 굳게 서서 또 맡겨진 사명들을 끝까지 완수하시는 저와 여러분들의 모든 삶이 되시기를 우리 주님 이름으로 축복하고 소망합니다.